안녕하세요, 수달TV 정민건설기계입니다. 자, 오랜만에 수리 영상을 올립니다. 이 엔진은 음, 뱅가드 삼십오 마력 엔진이고 도로 커팅기에 도로를 커팅할 수 있는 기계, 도로 절단기에 장착된 엔진이고요. 시동이 안 걸린다고 입고가 됐는데 한번 cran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악셀레타 살짝 올려주시고 초크레버 당기고, 몰라? 배터리가 없대? 배터리를 점프 한번 해서 배터리를 점프 시켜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이렇게 다시. 큰 이상은 없고요. 일단은 오일 체크, 오일을 닦아내시고 얼마나 찍혔냐, 어, 정량이 정량보다 살짝 많긴 많죠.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오일도 괜찮고, 그러면 연료가 안 올라온다는 얘기가, 연료를 연료 호스 라인 하나 빼가지고 연료가 안 올라오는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연료를 강제로 한번 올려볼게요. 연료 탱크 캡을 열고 에어로 한번 쑥 불면 나오죠. 일단 놓고 상태로 한번 cranking을 해도 안 나오네. 그렇다면 하하, 이거지. 연료를 강제로 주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연료 라인에 여기 휘발유를 강제로 주입을 하고요. 음? 더 이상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시동이 안 걸리죠? 왜 안 걸리냐면 고마력 엔진들은 음, 카브레타에 솔레노이드 밸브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열, 음, 연료 공급하는 그 라인을 이렇게 off하면 이렇게 닫아주고요. 키를 on 했을 때 이렇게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게 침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공기, 그 공기란다. 연료가 이 구멍 연료 라인으로 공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동이 걸리는 건데, 음, 지금 그 딸깍딸깍 소리가 안 나고 있습니다. 키를 on 하면 카브레터 밑에서 딱딱 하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나고 있으니까 그쪽 부분에 어, 문제가 있는 걸로 의심이 되고요. 일단 풀어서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자, 뭐가 필요하냐? 십이 밀리미터 스패너가 필요하고요. 십이 밀리미터 스패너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십 밀리미터 풀 수 있는 거, 그리고 롱 노즈 이렇게 있으면 될 것 같고, 일단 어, 충전 드릴이 여기 있구나. 이쪽에 보시면 에어클리너 호스 클립이 있어요. 이쪽을, 아우 먼지, 아우 먼지, 클립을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십이 밀리미터 볼트 두 개를 열심히 풀어줍니다. 그러니까 징하게 안 풀리네. 하나 풀렸고, 그리고 안쪽에도 열심히 열심히 풀어야죠. 아우, 이쪽은 손이 안 들어가네. 다 풀렸습니다. 다 풀렸으면 볼트는 한쪽에 씹어 두시고, 여기 호스를 쭉쭉 흔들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에어클리너 커버가 통째로 빠지고요. 그리고 요 악셀레이터 이쪽 볼트 하나 딱 살짝만 풀어주시면 이렇게 제거되죠. 그러면 이제 뭐 다 보이죠? 카브레터가 보이죠? 자, 카브레터가 보이면 일단 요 breather 호스 요거 이렇게 쭉 빼서 한쪽에 비켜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풀어야 할 거 앞쪽 일단 이쪽에 볼트 두 개 풀면 키 박스하고 이 초크 레버 여기 보이죠? 분리가 됩니다. 로드 끝에 가면 이렇게 잠금, 잠금 해제하고 로드를 빼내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고, 볼트는 음, 십 밀리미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풀르면 카브레터가 통째로 빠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쿠야, 볼트야 떨어지면 안돼. 됐고, 이렇게. 그리고 음, 이쪽 캬, 이쪽 초크 로드, 이쪽 governor rod도 다 분리를 일단 분리를 하고, 여기도 솔레노이드 밸브에 들어가는 커넥터도 분리를 하고, 살짝 들어서 여기는 로드는 이렇게 꺾였으니까 살짝 해주시면 되고, 아이고. 음. 그리고 일단 여기 캐브레타는 분리가 됐고, 자, 이것도 분리를 해야 되겠네. 캐브레타를 뒤집었을 때 보이는 둥근 녀석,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솔레노이드 밸브인데, 이 역할이 연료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단 풀어볼게요. 어, 먼지, 아이고, 기름은 들은 작동이 될 것 같은데 왜 다시 연결을 해서 작동이 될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어? 작동이 되는데? 잘못 짚었나? 일단 풀어볼게요. 여기까지 열었으니까. 자, 오랫동안 사용을 안 했나봐요. 이 안에 찌꺼기랑 뭐 보이죠? 이물질들이랑. 일단 풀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줄 거고요. 안에 있는 노즐 하나, 둘, 셋, 네 개 다 풀렀고요. 일단은 어, 거품식 클리너로 쭉 뿌려주고요. 녹을지 안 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보관을 할 거고, 어, 거품이 녹을 때까지 좀 기다릴 거고요. 음... 이 녀석도 그리 썩 나쁘지는 않거든요. 이쪽 이렇게 구멍 다 뚫린 거 확인됐고요. 그래도 이놈도 거품식 클리너로 한번 쭉 뿌려줘서 이물질을 녹여줄 겁니다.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면 거품이 다 녹으니까 그때 조립을 다시 시작하면 되겠네요.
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아까 거품들이 이렇게 다 녹았죠? 녹았으면 음, 깨끗이 청소를 한 다음에 버려 주시고요. 조립을 다시 진행하면 됩니다. 자, 일단 노즐부터 조립을 하겠습니다. 작은 노즐 두 개는 가운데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긴 노즐은 양쪽 사이드 이렇게. 그리고 어우, 음. 조립은 분해의 역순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자, 제일 먼저 할 거는 요 로, 로드를, governor rod를 저기 카브레타와 연결시켜 주는 거. 아까 로드가 끝이 이렇게 꺾여 있어 가지고 그냥 조립한 상태에서 끼우려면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긴 거하고 이쪽, 이쪽 끼워서 살짝 체결을 해주시고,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고 분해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초크레버도 이렇게 끼우시고, 일단 뭐 조립은 다 됐고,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전기 신호, 어, 이제 소리가 딱딱 나네요. 그죠? 자, 이 상태로 연료를 주입하고 강제로 이렇게, 옳지, 연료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 들어갔고, 이 상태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테스트 할 거니까.
휘발유도 연료 시동 걸리니까 연료가 잘 나오죠. 자, 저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아까 이 소리가 처음에 이 보시면 딸깍딸깍 소리가 들리시나요? 솔레노이드 밸브 작동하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소리가 안 났습니다. 그래서 시동이 안 걸렸던 것 같고요. 이제 뭐 분해 역순으로 조립만 하면 음, 될 것 같습니다. 자, 음, 시동 걸리면 뭐 출력이 잘 나오겠죠. 많이 사용한 엔진은 아닌 것 같고, 자주자주 사용한 엔진들은 이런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음, 한번 쓰고 어, 일 개월, 이 개월 이상 방치한 엔진들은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음. 휘발유의, 어, 휘발성은 다 날아가 버리고, 음, 안 좋은, 안 좋은 뭐 물질들만 남게 돼가지고 이 안에서 쩔어 이 딱 붙어버리죠. 안 좋은 물질들이끼리 딱 고착이 돼버려가지고 이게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연료 공급이 안 되니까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음. 자, 어디 갔니? 그리고 예, 에어클리너 커버도 끼우고, 여기 볼트도 맞춰서, 맞춰서 끼우고, 이쪽 뒤쪽도 마찬가지. 뭐 그렇게 어려운, 어, 작업은 아니죠. 뭐 공구만 있으면, 어, 저 따라 하시면 이런 증상들은 여러분도 쉽게, 어, 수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에어클리너도 끼워주시고, 카바 씌우기 전에 여기 클립도 체결을 꽉 해주셔야겠죠. 수시를 하고, 자, 자자자자자, 마지막. 자, 어이씨, 하나, 됐습니다. 마지막 테스트.